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오늘은 체육대회라서 지금 학교 일찍 가고 있어요. 반티, 부츠, 어, 와이셔츠, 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학교 갑니다. 안녕. 아, 이게 뭔지야?
다이어트 음식이지.
아니, 나 아침 못 먹었어. 뛰어온다고.
대박이지.
오, 예쁘다. 나 귀걸이, 귀를 안 뚫어서.
내가 뚫어줄까?
그건 좀 무서운데?
대박이네.
어! 짱 예쁜 핑크 파츠가 있는데 그걸 안 들고 왔어.
내 거 좀 써라.
정말? 난 정말 착한 친구야. 먹다가 붙여볼까?
어? 나 뼈다구인 줄 알았는데.
아니, 뼈다구 아니야. 어.
응? 이거 나눠진 건가? 됐다.
데이 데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안 맞잖아, 안 맞잖아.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신상해요, 신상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데이데이의 브이로그.
브이로그.
브이로그 시작해볼까요?
우리 뭐라도 사러 갈래? 심심하니까. 솜사탕 먹을까? 그럴까? 아, 베라 먹으러 가자, 베라.
맛있어?
베라 가자. 지금 뭐 하러 갑니까?
지금 베라 먹으러 가요. 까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줄다리기 한다, 줄다리기.
어, 줄다리기.
메뉴.
어?
아, 민초 싫어하는데. 왜? 먹을 게 없는데? 저 엄마는 외계인이야. 어, 다 팔렸대. 눈물 난다. 야, 아까 저거 했는데 하는 걸 못 찍었어.
하는 척 해봐. 지금 어디 가나요?
아, 지금 저희는 매점을 가고 있어요.
어, 매점에서 뭐 먹을 거예요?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어, 매점 제일 잘 팔리는 거 뭐죠?
뭐라고?
고스피. 어, 뭐래요?
하와이 피자빵이 제일 잘 팔려?
피자빵이거든요. 피자빵이 제일 맛있거든요.
아, 그래?
아니요.
좋아. 설레임을 먹겠어. <laughs> 설레임 링크예요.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잘해봐, 혼자.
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이거 나 아니라니까. 옆 동네.
데이 친구입니다. 야, 지티에이다, 지티에이.
왜 짤줄하는데, 쟤.
야, 발차기, 발차기.
야, 발차기! 모름. 김영석 컨셉.
밍밍, 밍밍.
시작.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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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니, 어떻게 써야 될까? 눈 찌르지 말고. 아, 야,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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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안 보여. 아, 나 진짜 안 어울린다. 아! 미용실. To anyone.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완벽. 완벽하다.
야, 얘 봐. 야, 이거 뭔데, 이거?
야, 완전 짜여져.
얘 진짜 인싸다.
이거 어떻게 빨리 펴줘, 빨리 펴줘. 화나네, 이 자식들. 발차기, 발차기.
볶음김치. 손짓을 유일하게 빛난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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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차려! 경례, 경례!
기분이 어떠신가요?
영상이에요?
네.
너무 힘들어요. 이달도 나가야 되는데.
아, 맞네.
망했어요.
이달 활약 기대하고 있을게요.
아, 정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야, 빨리 빨리. 네가 호응 쳐줘야 돼. 체육대회 브이로그. 아, 지금 뛰어달리기를 하고 있죠. 오, 빠르다, 빠르다.
하나, 둘, 셋. 이미 먹음.
여러분, 치아스 한번 해볼까요? 치아스. 건배! 가자.
우리가 어디 갑니까? 노래방! 어, 시끄러워, 어, 시끄러워. 아, 끝났다. <laughs> 야, 지금, 지금 빨리. 좋다, 좋다.
비슷하지 않아?
오, 나랑 비슷한데?
어, 우리 천재인가봐.
<laughs> 흥타는 거. 비둘기들 같은.